현대적인 랜드마크부터 그림 같은 자연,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진 말레이시아의 수도 쿠알라룸푸르. 여행하기 좋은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페트로나스 타워가 가까운 위치, 부킷빈탕 지역에서 가성비 좋은 숙소, 가격 대비 넓고 쾌적한 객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아름다운 실외 수영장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일품, 잘 구비된 피트니스, 가격만큼 맛있는 조식, 직원들도 친절해서 가성비 좋은 오 성급 호텔. 페트로나스 트윈타워까지 도보 오 분, 수리아몰까지 걸어서 오 분 이내, 시내 주요 쇼핑몰 및 아쿠아리움 등 접근성이 좋은 호텔. 루프탑 수영장에서 보이는 야경이 일품이며 간이 주방까지 구비된 넓고 깨끗한 객실, 직원들의 신속한 답변과 소통으로 사랑받아온 숙소. 쿠알라룸푸르 관광하기 좋은 가성비 오 성급 호텔로 추천. 주요 관광지들까지 도보로 칠 분 이내, 호텔 바로 앞이 케이엘씨씨 공원이라 산책하기 좋고 쇼핑몰이 바로 연결되어 있으며 가까운 곳에 야시장도 있어 식사, 쇼핑, 구경 모두 편리한 위치. 아름다운 트윈타워 view 야경으로 유명한 곳. 점심 티타임, 저녁 티타임에 무료 음료와 음식 제공, 수리아 몰까지 버기 서비스도 제공, 수영장, 헬스장, 클럽 라운지 등 최고의 편의시설 구비, 친절한 직원까지 완벽한 오 성급 호텔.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